Say hello to my subscriber. 우와, 저기 시계 봐서 너무 런던스러워.
안녕. <laughs> 오 일차예요. 지금은 여기 오후 다섯 시 반이고 난 아직 씻지도 못해. <laughs>
여러분, 오늘도 파리는 날씨가 좋습니다. 지금 저는 빵 사러 가고 있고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아직 문 연 데가 있어서 가고 있어요. 너무 예쁘죠, 길이. 파리는 높은 건물들이 없어서 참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하늘이 이렇게 같이 보이고 나무도 많고 하니까. 제가 묵는 십육 구가 파리의 제일 부촌이거든요. 진짜 멋있다. <coughs> 월요일이잖아요. 여섯 시 저녁이니까 여기 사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데 다들 좀 부티가 나네요. 크크크크크. 이런 거 있어요. 나 이거 좀 사가야겠다. 라즈베리 케이크. 저기 체리도 있다. 저 납작복숭아랑 살구, 체리, 그리고 여기 콩콩바헤 오이도. 대박이죠. 진짜 없는 과일이 없고 없는 채소가 없고. 체리 진짜 많이 담고 복숭아 두 개, 살구 두 개, 오이 하나 했는데 십삼 점 오 유로 나왔어요. 한 이만 원? 엄청 싼데? 여러분, 빵 사러 왔는데요. 파리지앵들은 다 바게트만 사나 봐. 마셔볼까? 잠시만, 이거 하나랑 까눌레랑 어, 뭐 진짜 많다. 아까 잡은 에클레어처럼 생긴 뭔진 모르겠지만 딸기 들어간 거랑 크로와상 하나랑 까눌레 두 개 샀는데 이번엔 십삼 점 칠오 유로 나왔어요. 나는 이게 싼 건지 안 싼 건지 이제는 그냥 감각이 없어요. 아, 근데 빨리 가야 돼 이제. 나 빨리 가서 도와드려야 돼. 오늘 떡국 끓여주신대요. 어제 떡국이 갑자기 머릿속에 슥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뭐 한식 이런 거는 맨날 먹으니까 사실 그런 게 막 먹고 싶어서 머릿속으로 스쳐 지나가는 일이 잘 없는데 오늘, 어제는 이상하게 떡국이 먹고 싶어서 어 떡국 먹고 싶다 이랬는데 카톡으로 갑자기 떡국 드실래요? 그래서 어떻게 제 마음을 읽으셨어요? 하면서 오이 소박이도 해준다 하셔가지고 오이는 제가 사가고 합니다. 근데 이쪽 동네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, 진짜 미쳤다. 진짜 미쳤다. 아, 대박이다.
엘리베이터가 왔어. 영 층 눌러놓고 아유, 나와라. 저 지금 북역 가야 돼서 택시 잡고 있는데 택시가 너무 안 잡혀요. 어떡해요? 음, 어떡하지? 여러분, 저 지금 벨기에 가야 되거든요? 근데 그러면 북역에서 기차를 타야 되는데 북역은 진짜 치안이 안 좋아요. 그래가지고 택시를 타고 가려 했는데 택시가 너무 안 잡혀요. 볼트로도 잡아보고 우버로도 잡아봤는데 안 잡혀가지고 일단은 지하철역으로 가고 있긴 한데요. 지하철도 못 탈 것 같은데 나. 어떡하지? 여러분, 저 아홉 시에 나왔거든요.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이에요. 이 무거운 짐을 끌고 한 뛰면 삼 분, 걸으면 오 분인 지하철역까지 계속 볼트 부르고 우버 부르고 택시 있길래 타도 되냐 물어보고 근데 또 안 되냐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오는데 사십 분 걸렸고 이제 겨우 기적적으로 칠 분 거리에 있는 기사가 오기로 했는데 어, 그 기사가 와도 지금 역까지 가면은 기차를 못 탈 수 있거든요. 일단 역에 가서 생각할래요. 근데 제가 사실 오늘 벨기에 친구랑 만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는 열한 시 반에 역에 도착해 있는데 제가 늦을 것 같아서 어쩐다. 여러분, 저 삼십오 분에 도착했는데 기차가 더 늦어서 저 타요. 사실 뭐 어떻게든 되라 하면서 택시에서 잤거든요. 뭐 어차피 난 늦어버렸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택시에서 잤는데 눈 떠서 보니까 나보다 기차가 더 늦어. 네? 탔어요. 탈리스가 진짜 좋은 같다. 진짜 좋죠. 여러분, 저는 무사히 브뤼셀에 도착했어요. 그 친구도 이제 곧 역에 도착한다고 해서 저는 일단 올라가서 이 짐을 코인 락커에 맡기려고요. Wow. Uh, okay. I really search.
Actually, I have a YouTube channel, so <laughs> really, thank you. <laughs>
아, 진짜 이쁘다. 여기 갤러리래요, 여러분. 아, 너무 예쁜데 진짜로. 옆에 좀. 여러분, 이 친구가 받아드셔 데리고 온 곳은 여기입니다. 저는 여기 medium 사이즈로 친구가 추천해준 엉델루, 엉델. 짜잔, 여러분. 이거는 medium 사이즈고요. 엉델루, 엉, 엉델루 <laughs> 소스래요. 여러분, 너무 예쁘죠? 이게 다 모여있네. 진짜 크다. 진짜 동생이 옷을 입고 있어. 진짜 아름답죠, 여러분? 벨기에 성공이 다 보여요. Wow. Say hello to my subscriber.
Hello everyone.
Hi.
How are you? Welcome to Belgium and Brussels.
Yeah. 여러분, 이 가방 진짜 예쁘죠? 근데 뭔지 아세요? 쿨러백. 완전 실용적인데 예쁘기까지. 말이 되나 이게. 장난 아니다. Really more cheaper than Korea.
Don't they have like a smaller one?
Uh, yeah, it's too big.
It's really big. We can check out. Um,
Okay. 근데 지금 향이 너무 강해서 지금 머리가 아파 미칠 것 같아요. 저는 러쉬만 오면 머리가 아프답니다. Wow. 이게 아이스티인데 홈메이드 아이스티 같은 건데 지금 try 해봅니다. 잠깐만, 안 열리네. 아, 아.
Well, finally arrived here. Oh, such.
짜잔, 여기.
Like, have you already checked some places?
Yeah, some mules.
No.
<laughs> Mules.
No.
No. Os. Os. New. No. Os. Os. No. Os.
Yes, exactly.
와.
Perfect.
No. 친구가 사주기로 했어요.
J'avais jamais goûté de cuberdon parce que je voyais toujours.
여러분, 짐 꺼내야 되는데 문 열었거든요? 근데 갑자기 옆에 있던 동양인 여자가 등으로 툭 쳐가지고 이게 닫혔는데 안 열려요. 걔는 그러고 사과도 없이 가버렸는데 난 이걸 열 수가 없어. 아, 이게 무슨 상황이야 진짜.
유로스타는 그냥 기차가 아니었어요. 이렇게 살면 안 돼. 지금 영국 땅이래요. 물론 벨기에 땅이겠지만 여기 영국 사이드. 입국 심사할 때 며칠 머무냐, 그리고 그 다음에 어디 가냐, 그다음에 언제 집에 가냐 물어봤어요. 진짜 다사다난했는데 무사히 영국에 갑니다.
Ladies and gentlemen, for the passengers boarding here.
제가 휴대폰 시계가 지금 아홉 시 사십오 분이었거든요. 근데 분명히 유로스타 티켓에는 아홉 시 오십오 분에 도착을 하는데 지도를 보면 아직 프랑스 땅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에? 이게 말이 되나? 지금부터 런던까지 유로스타가 진짜 개빠른 속도로 달려가지고 도착을 하나 십 분 만에? 아니면 이미 순간이동 개, 이거 뭐야 순간이동이 개발이 됐는데 그게 유로스타에서 개발해서 유로스타만 사용을 하나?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영국, 그러니까 런던이 파리보다 시간이 한 시간 늦는 거예요. 계속 왜지? 내가 시간을 잘못 읽나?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. 여러분, 저는 런던에 도착을 했습니다. 꺄! 와, 저기 시계 봐도 너무 런던스러워. 택시 타고 숙소 갈 건데 아마도 역 앞에 가면은 택시가 많을 것 같아요. 없으면 잡죠 뭐. 근데 저 사람 뭐야? 진짜 영국인이야? 뭐야 저거 저 여자. 제가 택시 탈라 그랬는데 출구가 아닌 지하철 타는 곳으로 잘못 들어오는 바람에 지하철을 타고 가게 됐어요. 아, 내 캐리어 너무 시끄러워. 아니 여러분. 아, sorry, it's okay. 에스컬레이터가 왜 이렇게 빨라요? 진짜 당황스러워. 너무 빨라. 이 거지 같은 공간에 세 번이나 버려지다니. 문을 열면 열릴 텐데 안 열려요. 그래서 에어비앤비거든요, 이거. 열었다. Oh my God. 좋됐다. 숙소에 온 지 한참 지났는데요. 저 미친 망할 놈의 캐리어를 들고 올라온다고? 안 그래도 진이 다 빠진 상태로 도착했는데 젖 먹던 힘까지 짜내서 올라오느라 이제야 기운을 차렸어요. 아, 방은 괜찮죠? 방은 괜찮다마는 여기에 뭔가 방을 잠글 수 있는 어떤 장치도 없고, 근데 좀 침대가 너무 더러워가지고. 저기 보이죠? 카메라로 찍어도 보이는데 먼지 보이죠? 아, 너무 싫다.
했는데 아, 너무 좋잖아.